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열왕기상 4장부터 7장을 읽습니다. 어떤 신앙인들은 너무나 쉽게 교회와 세상, 영과 육, 흑과 백, 선과 악이라는 이분법적 구도로 선을 긋고 편을 나눕니다. 교회는 선하고 세상은 악하다는 생각의 이야기를 자주 접합니다. 이런 사고방식을 이원론적 사고라 부르는데 솔로몬이 가졌던 지혜의 모습은 이원론적 사고가 잘못되었음을 말해줍니다. 솔로몬 왕국의 특징은 새로운 내각을 구성하면서 측근들로만 배치하기보다는 기존의 신하들과 새로운 인물을 적절히 안배하여 행정 능률을 극대화했다는 점입니다. 또한 다윗 왕 시대에는 군대 장관이 제일 먼저 소개되었지만 솔로몬 시대에는 제사장과 행정관이 먼저 소개됩니다. 이는 정복과 전쟁, 군사력 위주로 추진되어 왔던 정책이 안정 우선 정책으로 전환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성경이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늘었다고 표현하는 것으로 보아 안정을 추구했던 솔로몬의 정책이 성공했음을 보여줍니다. 솔로몬 시대를 키워드로 정리하면 넓은 영토, 경제 번영, 강한 군사력입니다. 오늘날 많은 나라가 추구하는 모든 것을 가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솔로몬의 나라는 메시아 왕국을 예표합니다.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는 요한계시록 7장 9절에 나오듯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많은 사람이 사는 나라며 모두가 기쁨과 평화, 풍요를 누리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소원이었던 성전 건축이 시작됩니다. 솔로몬은 두로왕 히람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히람은 적극적으로 조력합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두로왕 히람은 자신의 딸을 솔로몬에게 아내로 주었고 서로 수수께끼 시합을 벌일 정도로 절친한 사이였다고 합니다. 페니키아의 도시이며 백향목 산지로 유명한 두로는 해상무역을 주로 하고 있었는데 그들의 무역로가 솔로몬에게 무역과 산업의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성전 건축에 참여한 인원수가 벌목꾼 3만 명, 집 나르는 사람 7만 명, 채석공 8만 명, 관리자 3,300명에 이르는 것으로 보아 성전 건축이 얼마나 거대한 규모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성전 건축에서 눈에 띄는 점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이 함께 건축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성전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닌 이방인들의 하나님도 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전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지 480년, 솔로몬 치세 4년 둘째 달에 착공하여 11년 8월에 완공됩니다. 7년 6개월이 걸린 겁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크기만 2배 정도 커졌을 뿐 구조가 모세의 성막과 일치합니다. 재미난 점은 성전이 세워진 장소가 모리아산이라는 겁니다. 이곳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 했던 장소고 다윗의 인구조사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당시 회개의 단을 쌓았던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있던 장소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성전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던 때 솔로몬에게 뼈있는 말씀을 전하십니다. 거대한 성전을 짓고 있으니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했다는 뿌듯함과 주목할 수 있는 건물에 이르기까지 충분히 교만해질 수 있는 상황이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화려한 성전은 쓸모없는 건물에 불과하다고 경고하십니다. 열왕기상 7장은 성전 외에 한 가지를 더 소개합니다. 바로 솔로몬의 궁전입니다. 그는 자신의 궁을 13년에 걸쳐 성전보다 더 크게 오랜 기간 동안 짓습니다. 성전보다 규모가 크고 복잡한 구조를 가졌기에 그랬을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40년의 치리 기간 중 절반인 20년 동안 건축에 온 힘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성전이 건축된 뒤에 오히려 이스라엘이 신앙적으로 급격하게 몰락하는 것을 봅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모습은 교회 건축이 곧 부흥이라고 생각하는 오늘의 교회에 경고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건축하고 나면 무엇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진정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솔로몬이 가졌던 지혜의 특징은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입니다. 그의 지혜는 현실의 복잡한 문제를 푸는 키가 되었습니다. 세상에서의 지혜와 성전에서의 지혜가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성령은 실생활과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신앙적인 것이 가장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가장 현실적인 것이 가장 신앙적이어야 합니다. 습관적으로 신앙생활과 실생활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어리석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교회는 교회고 세상은 세상이라는 생각이 위선자의 삶을 살게 하기 때문입니다.